7년 후 국내 반도체 산업보다 더 커질 산업, 오늘 AS 동영상을 찍어봅니다. 주요 자동차 메이커들은 과징금을 물어야 되기 때문에 보조금 지급을 좀 중단하면서 하반기 주춤했었습니다만 새로운 다크호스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선대인경제연구소 선대인 소장입니다. 자, 경제 이슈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7년 후 국내 반도체 산업보다 더 커질 산업, 2차 전지 산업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게 굉장히 좀 화제가 됐고 또 많은 분들이 조회를 했습니다. 이 동영상을 제가 이제 흐름만 좀 주로 소개해 드렸는데 흐름뿐만 아니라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좀 투자에 접근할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AS 동영상을 찍어 봅니다. 앞에 동영상을 보지 못하고 이 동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앞에 내용을 간략하게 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전기차 생산과 판매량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그래프에서도 2018, 17년, 18년, 19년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요. 특히 중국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났었는데 중국은 이제 보조금 지급을 좀 중단하면서 지난해 좀 하반기 주춤했었습니다만 새로운 다크호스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바로 어디냐? 유럽 시장입니다. 유럽은 그 이산화탄소 배출 기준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프에서 보신 것처럼 이 배출 규제 기준이 계속 강화되고 있고요. 주요 자동차 메이커들은 이 배출 기준을 지키지 못할 때 엄청난 과징금을 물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과징금을 물지 않기 위해서 전기차 비중을 늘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특히 유럽에서도 독일 정부와 독일의 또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메이커인 폭스바겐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요. 뭐 2025년까지 뭐 누적으로 600만 대 이상을 판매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 그걸 또 훌쩍 뛰어넘는 목표 생산량을 또 얼마 전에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런 흐름으로 쭉 가면 향후에 메모리 반도체 산업 규모를 훌쩍 뛰어넘는 그런 전기차 배터리 시장 규모가 형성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망은 국내외 굉장히 유수한 기관들에서 거의 공통적으로 이렇게 내놓고 있는 전망이어서요. 상당히 신뢰성 있는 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초 1월 21일까지로 예정돼 있던 선대인경제연구소 2020년 새해 이벤트 기간을 더 연장합니다. 이미 가입해 주신 많은 분들께는 머리 숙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자, 근데 댓글 중에 보니까 뭐 전기차만 늘어나냐, 2차 전지만 늘어나냐, 반도체도 계속 승승장구해서 이렇게 산업이 커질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반도체 산업은 고정되어 있는데 뭐 전기차, 2차 전지만 성장한다라는 가정하에 추정한 게 아닙니다. 메모리 반도체도 꾸준하게 계속 성장하지만 그걸 훨씬 능가하는 속도로 빠르게 성장해서 2027년 가면 메모리 반도체 시장보다 2차 전지 산업 시장의 규모가 훨씬 더 커진다, 커지는 시점에 도달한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2027년까지 전기차 생산이 늘어나고 또 이 전기차에 장착할 배터리, 즉 그 2차 전지의 생산이 늘어나게 되면 이 2차 전지 시장이 굉장히 커지게 되는데요. 특히 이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커질 것은 지금까지는 중국이 가장 앞서서 시장을 확대해 왔다면 앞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유럽을 비롯해서 또 미국을 비롯해서 다른 지역에서 전기차 생산과 판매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제는 중국의 전기차 비중이 한 3분의 1로 쪼그라들고 다른 비중국 지역의 이 전기차 비중이 한 70%, 80%까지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전기차 생산 판매를 가장 주도할 나라는 당연히 유럽 지역이고요. 유럽 지역의 경우는 2019년의 경우에 55만 대를 판매했는데 2020년, 지금부터 두 해 후죠. 2년 후인 2022년 가면 2019년에 비해서 2배 이상 증가한 117만 대를 생산해서 판매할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차가 도로에 많이 다니게 되면 전기차 충전소도 늘어나야 됩니다. 2020년에 전기차 충전소가 약 400만 개 정도 설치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5년 후에는 약 1,900만 대 정도가 설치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2030년 가면 약 4,300만 대 정도 충전소가 설치돼야 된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만큼 이 전기차가 생산되고 판매되면서 전기차를 움직이는 전기차 배터리, 또 이 전기차 배터리를 충전하는 충전소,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생산되고 또 구축돼야 되는 거죠. 여기에서 어마어마한 산업이 성장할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뭐 대표적으로 2차 전지 산업을 들 수 있을 텐데, 2차 전지 시장의 경우에는 2020년에 비해서 약 2025년, 5년 후인 2025년 가면 대략 한 시장이 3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2019년 2분기, 지난해 상반기 기준으로 따지면 이 2차 전지 산업 가운데 한국 기업들이 굉장히 선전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CATL, 비야디, 제외하면 일본의 파나소닉 정도가 한국을 앞서고 있는데요. 그 이어서 LG화학, 삼성 SDI가 있고 또 한 8위 정도의 SK이노베이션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실 뭐 중국 업체들은 중국 정부가 보조금을 잔뜩 지급해서 이렇게 시장을 키우고 있는 상황에서 이 생산량이 제일 많은 것이니까 사실 중국 업체들은 기술력이 떨어지는 중국 업체들을 제외하면 파나소닉 하나 말고는 한국의 2차 전지 업체들이 전 세계를 호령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유럽 시장에서 지금 올해부터 전기차 생산이 굉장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유럽 시장이 늘어나면 기술력이 떨어지는 중국 제품은 거의 쓰지를 않고요. 한국의 LG화학이라든지 삼성 SDI 같은 그런 업체들이 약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LG화학이나 삼성 SDI 같은 업체들에 투자하면 되냐? LG화학이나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요, 특히 LG화학이 심한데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정유화학 부문이라든지 석유화학 소재 쪽 사업도 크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차 전지 산업이 커져도 LG화학 전체 뭐 사업 실적에서 보면 차지하는 비중이 상대적으로 크지 않기 때문에 2차 전지 시장이 성장하니까 LG화학에 투자하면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는 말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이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배터리 비중이 높기 때문에 뭐 굳이 이제 두 회사 중에 투자하고 싶다면 저는 삼성 SDI가 상대적으로 성장하는 2차 전지 시장에서 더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한편으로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이러다 보니 이제 연초에 뭐 전기차나 2차 전지 관련한 게 뭐 이른바 테마를 이룰 정도로 관심을 끌었고 주가도 많이 뛰었는데요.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성 SDI를 집중적으로 매수하면서 뭐 하루에 뭐 8% 이상 뛰는 날도 있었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LG화학이나 삼성 SDI 뭐 그런 업체들이 계속 살아남는다는 보장이 있냐? 이 생산이 늘어나는 만큼 또 업체들이 늘어나서 결국 치킨 게임하고 많이 쓰러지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들을 댓글로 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일면 타당합니다. 뭐 이 업체들이 다 계속 어려움 없이 탄탄대로를 걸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다만 2차 전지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그 속에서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이미 상당한 입지를 굳힌 한국 업체들이 쉽게 그렇게 도태되지는 않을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성장하는 시장이 있기 때문에 기회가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뭐 어쨌거나 반도체 시장도 계속 커지면서 또 많이 뭐 규모의 경쟁에 따라서 많은 업체들이 도태했는데요. 지금 전 세계에서 대략 좀 손에 꼽히는 경쟁할 수 있는 업체들은 한 10개 정도 됩니다. 이 10개 업체 정도 중에 뭐 최종적으로 살아남는 업체는 한 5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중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 업체들은 지금도 이미 상위권에 있는데 대략 한 뭐 그 중에 3개 중에 최소 2개 정도는 살아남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이게 뭐 여러분들 2차 전지는 반도체만큼 그렇게 뭐 이 기술적 장벽이나 또는 뭐 설비 투자의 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충분히 뭐 다른 업체들이 따라올 수 있다. 뭐 물론 반도체나 다른 뭐 그 첨단 기술 산업에 비해서 그런 측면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요, 한화라든지 GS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덤벼들었다가 사실은 이 시장에 진입하지 못하고 나가 떨어졌거든요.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한국의 큰 대기업들이 2차 전지 시장에서 상당히 탄탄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뭐 제가 볼 때 한 2개 정도는 끝까지 살아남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라는 걸 조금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대기업에 저는 투자하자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LG화학이나 삼성 SDI 같은 이런 업체들이 성장하면 이 업체들은 그냥 혼자 성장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삼성만 하더라도 삼성하고 하이닉스가 이렇게 성장할 때는 거기에 부품, 소재, 장비들을 공급하는 업체들이 계속 생기지 않습니까? 2차 전지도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지금 관련한 소재, 뭐 장비 이런 기업들이 한국에 많이 있고요. 이 한국 기업들 중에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성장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의 그 재무구조가 안정되면서도 또 지금 실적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업체들을 잘 골라서 투자하라는 게 제 기본적인 주장입니다. 자, 뭐 지난번에 이미 한번 소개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실제로 시그넷 EV라는 회사는 폭스바겐이 디젤 게이트 때 미국 정부에 배상을 해주는 의미로 미국 전역에 2조 원을 들여서 급속 충전기를 까는 그 인프라 구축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국내 최고의 파트너가 바로 시그넷 EV라는 이 한국의 중소기업이 그렇게 엄청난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뭐 미리 안 건 아닙니다만 얼마 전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 시그넷 EV가 폭스바겐이 그렇게 구축 사업을 하고 있는 거에 2차 사이클 수주 약 600억 원어치를 따내갖고요. 그날 뭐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하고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주가가 뭐 단기간에 50% 이상 뛰어오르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기업뿐만 아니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대보마그네틱이라고요. 2차 전지의 이 철성분을 이 전자석 원리를 이용해서 빼내는 그 기술을 가진 독보적인 회사인 거거든요. 이렇게 좋은 기술을 가진 이런 회사들은 2차 전지 시장이 앞으로 성장하면 그런 대기업들의 납품을 해가면서 계속 이 실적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의 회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검색을 하셔서 좀 기업들을 찾아보시고 뭐 가능하시다면 그 회사의 주식 담당자와 직접 통화를 하셔서 여러 가지로 확인해 보시면 이런 알짜배기 회사들 얼마든지 골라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게 좀 어려우시면 저희 연구소가 새해 이벤트를 1월 21일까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때 그 관련한 좋은 기업들을 소개하는 뭐 보고서를 발간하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뭐 꼭 이렇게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러면 내가 직접 고를 수 있는 방법은 없느냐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이 방법을 제가 좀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시중에 가시면요, 2019년 상장기업 업종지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뭐 말 그대로 여기 표지에 나와 있지만 한눈에 펼쳐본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한국의 주요한 그런 25개 업종별로 그 value chain에 따라서 어떤 회사가 있는지를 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이렇게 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커진다. 2차 전지 시장이 커진다. 그러면 이 전기차와 자동차 업종 안에서 전기차와 관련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또 각 업체들이 있습니다. 네이버 금융 들어가셔서 그 기업 종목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회사의 간단한 재무구조라든지 기업에 관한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지난 몇 년 동안 꾸준하게 실적이 늘어왔고 앞으로 좀 더 유망해 보이는 그런 기업들을 찾아내서 뭐 사업 보고서를 보시든다든지 또 주식 담당자와 통화를 하신다든지 해서 추가적인 정보를 얻으셔서 그렇게 투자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아는 종목이 있다면 예를 들어 한두 종목, 두세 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확실히 알고 이 회사가 앞으로 실적이 날 것 같다. 그러면 그 회사를 골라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경제의 큰 흐름 또는 산업의 큰 흐름을 알고 나면 거기에서 생겨나는 굉장히 좋은 투자 수익의 기회를 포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연구소가 매년 뭐 특집 보고서를 발간해서 그 특집 보고서에 소개한 종목들이 매년 매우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는 이유도요. 사실은 바로 이런 어떤 경제와 산업의 흐름을 읽어내는 안목 때문에 그렇고요. 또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세세하게 기업 수준까지 내려가서 철저하게 분석하고 이 기업의 위치 또 사업의 어떤 영향들을 판단하는 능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건 물론 뭐 금방 이렇게 저희처럼 되지는 못하겠지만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관심 갖고 노력하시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고 투자할 수 있는 종목 한두 개, 두세 개 정도는 골라내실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꼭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는 뜻에서 제가 오늘 AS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물론 이게 잘 안 되시면요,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새해 이벤트를 활용하셔서 특집 보고서를 참고하셔서 기초를 좀 닦으시고 나중에 한번 더 실력을 쌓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경제 이슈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